대단히 죄송합니다. 시간이 좀 20분 좀 늦었는데 지금으로부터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회장이신 김진호 예비역 육군대장 전 합참 의장이신 김진호 회장님 미국 서부지회 환영 행사 및 간담회를 시작하겠습니다. 김재권 장로님 회장님께서 개회사를 해주시겠습니다.
대한민국 재향군인회 김진호 회장님께서 미니아폴리스에서 개최된 American Legion 그 100주년 기념 National Convention에 초대해서 미국에 오셨습니다. 김진호 회장님께서는 워싱턴 또 뉴욕 재향군인회 지회를 방문하시고 어제는 오렌지 카운티에 있는 미주 중서부 지회를 방문하셨습니다. 바쁘신 일정 가운데서도 오늘 미국 서부지회를 방문해 주셔서 저희들과 함께 자리를 하게 되어서 저희들은 무한한 영광이 되며 뜻깊은 날이 되었습니다. 김진호 회장님의 미 서부지회 방문을 환영하는 큰 박수로 오늘의 행사를 시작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국민 의례를 하겠습니다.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하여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나는 자랑스러운 태극기 앞에 자유롭고 정의로운 대한민국의 무궁한 영광을 위해 충성을 다할 것을 굳게 다짐합니다.
바로 자리 바로 이어서 애국가 제창 읽겠습니다.
나는.